2022년 9월 9일 후엠아이. 하나님, 오늘 오전에는 푹 자고 빨래와 청소를 좀 했습니다. 자다 보니 벌써 점심시간이 되었습니다. 아내가 팥죽을 끓여서 가지고 왔습니다. 또 어머니와 지난 교회 식구들이 마음을 써줘서 감사합니다. 빨리 회복해서 일상 가운데 복귀할 때 더 건강한 모습으로 복귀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, 또 이렇게 마음 써주는 식구들과 또 아내와 어머니에게 주님 감사합니다. 하나님도 감사합니다. 이렇게 편한 쉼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오후에는 여백을 하면서 좀 몸을 움직이는 활동을 해야겠습니다. 주님, 계속 이렇게 가만히 쉬면은 몸이 좀 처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백도 하고 좀 몸을 움직여서 오후 시간에는 좀 더 부지런하고 성실하게 오후 시간을 채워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 감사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